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제 심심해서 난실에서 영상 한번 올릴까 해서 또 이렇게 제가 배양하고 있는 종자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종자는 제가 아까 영상에다 올린 후발성의 소반 개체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왕지 명석 그 왕지 마을의 환엽이고, 또 명석의 생강근 황산반이고요. 이것도 제가 아끼는 생강근 황산반 종자. 이런 것들은 다 저기 어딥니까? 국유, 의룡 국유에서 제가 다 산채에서 배양하고 있는 종자입니다. 이것도 입변서반이고, 이거는 공치 입변서반, 이것도 며칠 전에 산치한 입변산반, 또 국유 서반, 생강근 공치 서반. 이건 아까 제가 또 영상에 올렸던 입변발이 생강근 진정 산반 목류. 그리고 또 환엽성의 황산반, 조금 전에 올린 폐곡사피, 이것도 입변발이 산반. 이것도 제가 아끼는 이베베 황산반입니다. 이것도 생강근이고요. 썩은 생강근 제거했는데 그냥 그대로예요. 이것도 제가 아끼고 있는 진청이 산반입니다. 이것도 며칠 전에 산치한 입변의 황서 산반입니다. 요 종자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그 다음에 이것도 쌍백에 입변발이 생강근 환엽성의 산반이에요. 요거 내가 이제 신화를 제대로 받았습니다. 함안에서 산채해서 분해서 서산반으로 산채했는데 이렇게 서반으로 나오더라고요. 요놈도 생강근에서 이게 신화가 이쁘게 나왔어요. 요놈도 환엽 산반인데 소멸이 없는 종자예요. 그 다음에 요것도 이거는 진교 황산반인데 아직까지 무늬가 지금 덜 나오고 있더라고요. 다 뭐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것도 쌍택에서 산치한 이 변발이 황산반이고, 이것도 생강은 고성에서 산채해서 이 진청에 이벽으로 서 있는 종자입니다. 이 종자도 서반으로 나왔죠. 그 다음에 요놈 작은 놈, 나 산채를 했는데 산채 쪽이 무너져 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신화가 다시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이렇게 이 변발이 산반인데 이 작지만 아주 잘생겼어요. 이거 <laughs> 좀 더 크면 제가 판매하려고 지금 애지중지 키우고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궁유, 의령 궁유, 제 두화변 밭에서 산치한 종자거든요. 완전히 이거 성축이 되면 배풀떼기로 가는 종자입니다. 이 종자가. 그리고 요 종자도 고성의 제 생강근, 요거는 이제 제 유튜브에 저 구독자분께서 요놈 이제 지금 구매를 하셨어요. 그래갖고 이거 지금 제가 날 추울 때까지 좀 맡아서 해주라더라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뭐 다는 못 보여드리고 그냥 대충 대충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진주수. 요거는 이제 제 무명 중투화 소심이에요. 무늬 보이시죠? 제가 이거 아끼는 종자인데 제가 꽃을 한번 피워보려고 지금 애지중지 키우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요 놈은 진주 나동치 생강근인데 이게 지금 무늬가 터져 나와야 되는데 지금 아직까지 무늬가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이게 이제 기부 쪽으로 해서 서우반으로 나오는 종자인데 아직 안 나오고 지금 이렇게 이빨점만 하고 있네요. 산추사반, 그리고 이제 잇변발이 며칠 전에 올린 거 장흥 유치에서 산채에서 배양하는 종자, 요 짤막한 열성에 주가 상당히 잘생겼습니다. 복류치고 이런 변발이는 보기 힘들죠.
그리고 이 종자는 합천 무곡에서 산채해서 제가 요거는 산반으로 나왔다가 살짝 소멸되거든요, 이 종자는. 그리고 요것도 제가 아끼는 진청의 생강근입니다. 이것도 생강근. 생강근의 산반. 소멸이 없어요. 이것도 아주 잘생겼습니다. 그리고 아까 요 구묘 도화변 그 새끼 생강근 했는데 올라오네요. 잘생겼죠? 요거는 이제 함안에서 산치한 종자인데 이 단엽 3만바짜리 종자예요. 보기는 이래도 난초가 무식하게 발전한 종자거든요. 요거 옆에서 또 하나 좀 떨어진 데서 캔 거 바로 옆에서 산반이 좀 들었지 않습니까? 이건 뭐 그냥 이리저리 난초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지금 퇴근하려고 준비하겠구만요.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저녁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